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뒤쳐도 싶은 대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다같이 꽃이 될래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다같이 꽃이 될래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예! 예, 예! 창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멋진 자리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성원의 박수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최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모로 정말 애웠는데 잊어버렸네. 국가 선정 산업, 아, 뒤에 있다. 국가산업단지 지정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50주년입니다. 대단합니다. 반세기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산업을 책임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렇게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또 50년간 좋은 일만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욱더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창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뻐요? 아, 저도 여러분들 곁에서 앞으로 50년, 100년 곁에서 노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어쨌든 여러분 축하할 일이죠? 50주년이에요. 여러분들 즐거우신 시간 되시고요. 또 김연자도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으시면 박수도 많이 치시고 노래도 많이 하세요. 아셨죠? 가보겠습니다. 블링 블링! 예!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이 세상 사람 다 그래. 간절히 원한 대로 터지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 블링 아예. 블링 블링. 세월아 셈을 내지 마. 비결이 무엇냐고. 내 나이 안 보인다고. 그전엔 몰랐지만 앞으로 사는 동안 너를 의식하지 않을래. 이 세상 사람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 블링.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은 다시 다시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지. 행복은 많이 많이 사랑도 많이 많이. 이렇게 오늘도 블링 블링. 블링 블링. 블링 블링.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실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노래를 지금부터는 좋으세요? 준비됐나? 됐다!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요 메들리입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예! 아! 우! 좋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뿐이 없뿐이 모두 나와 시대지. 그 소리가 야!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창원역. 와, 감사합니다. 예예. 꽃다발 감사합니다. 좋다. 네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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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나오 젊음을 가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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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감사합니다. 고장도 없네. 아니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잘생긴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우리 창원특례시 시장님 안녕하세요. 이름도 너무 좋아요. 홍자. 네, 홍남표 시장님이신데요. 정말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한 날이잖아요. 어려운데? 국가선정 창원
지정 50주년.
국가산단 지정 50주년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기념행사 이렇게 많은 경남 분들 또 우리 창원 시민분들이 오셨는데 어떠십니까?
아이고 너무 뭐 반갑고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저쪽 보고 얘기하세요.
우리 경주자 가수께서 오시기가 더 좋습니다. 예.
아, 우리 시장님이 굉장히 약간 창피를 많이 타시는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50주년 또 어떨 것 같습니까?
아이고 뭐 그 힘차게 좀 열어나갈 거고요. 앞에 많이 그 뭡니까 화창하게 어떤 잘 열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앞으로 50년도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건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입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연자도 여기서 이런 얘기하면 창피해. 노래한 지 50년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KBS에서 프리미엄 쇼 김연자를 The Glory라고요. 멋진 타이틀을 붙여서 5월 25일 날 방송이 됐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이렇게 또 50주년에 또 제가 또 와서 너무 행복하고 또 여러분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이번에 무슨 노래 할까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를 보내드릴 건데 아모르 파티 할 때 제가 코트를 확 돌리잖아요. 아모르 파티 할 때 여러분들 아셨죠? 앞으로 미래 50년을 위해서 여러분들 함성입니다. 아셨죠? 크게 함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모르 파티!
같이 불러주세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결혼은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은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이별의 아픔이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언니들 갑시다. 감사합니다.